제가 동영상을 틀어놓고서 이게 녹음을 안 누르고서 나가갖고 지금 108배를 하고 왔습니다. 아유, 이렇게 혼자서 하다 보니까 실수도 하게 되고, 보통 보면은 한 108배를 하는데 한 18분 내외 정도 걸립니다. 아까 정말 10시 50분에 와서 저 경찰분한테 얘기하고서 그래서 이제 55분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20분 걸린 것 같습니다. 아, 이런 실수하다니. 저번에는 배터리가 다 돼갖고 중간에 배터리가 꺼져갖고 녹음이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, 뭐 좌우전에 제가 좀 실수했네. 그렇다고 해서 다시 가서 뭐 108배를 할 수도 없고, <laughs> 일단 여기서 이제 끝내고 요거까지만 녹음을 하고서 가겠습니다. 예.